전자책 표지 디자인의 원칙 네 가지, 간단한 건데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제목은 크고 눈에 띄게 쓴다. 두 번째, 불필요한 텍스트는 과감하게 제거한다. 세 번째, 컬러 대비로 가독성을 높인다. 네 번째, 폰트는 이 종 이하로 깔끔하게 사용한다. 안녕하세요. 진심으로 클레오입니다. 클릭을 부르는 첫인상, 전자책 표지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디자인 감각이 없어서 표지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그랬습니다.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에 소질이 없어도 제 강의를 들으면 이런 전자책 표지 쌉 가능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캔바 기능까지 활용해서 전자책 표지를 쉽고 멋지게 만드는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전자책 표지가 중요한 이유. 전자책은 오프라인 책처, 책처럼 넘겨서 볼 수 없기 때문에 표지가 곧 광고 이미지예요. 특히 크몽이나 스마트스토어처럼 썸네일로 진열된 플랫폼에서는 제목과 표지 딱 이 두 가지만을 보고 선택을 받게 되죠. 눈에 잘 띄면 클릭을 받을 확률이 올라가고요. 클릭을 받으면 구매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내용이 있어도 표지가 흔들리거나 글씨가 작으면 그냥 지나치게 돼요. 한마디로 매력적이지 않으면 관심을 못 받죠. 특히 모바일 사용자가 많아졌기 때문에 작게 보이더라도 한눈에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자책 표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구매 전환을 일으키는 핵심 마케팅 도구가 됩니다. 우선 캔바에 접속하시고 디자인을 클릭하는데 여기서의 크몽에 올릴 표지 사이즈는 육오이 사팔팔입니다. 이후부터는 화면으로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캔바에서 무료 기능으로 표지 만들기를 설명해 드릴게요.
네, 캔바로 들어왔습니다. 캔바에서 우선 홈에서 만들기를 누르시고 포를 검색해 주세요. 이 두 번째 문서 에이포 세로형이라고 나온 거를 클릭해서 페이지를 만들게요. 캔바의 기본적인 기능을 알고 시작하시면 좋은데요. 제가 단순 기능 위주로 설명해 드릴 거기 때문에 어렵으실 거예요. 어, 그래서 전자책 만들기를 할 때 우리가 참고할 만한 베스트셀러, 뭐 신, 새로 나온 책들의 이미지 중에서 우리가 참고할 만한 것들이 있으면 샘플을 가져와 보셔라 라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표지를 만들려고 하면 막막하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은 어떻게 표지를 만들었나 이걸 보면서 해보, 해보자는 취지고요. 이걸 그대로 따라한다기보다는 전문가들이 만든 표지를 참고해서 우리도 그 색감, 글씨체, 배열 이런 것들을 참고하자는 취지입니다. 저는 요 베스트셀러 인류의 조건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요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야이기도 하고 표지가 눈에 좀 잘 띄는 것 같아서 벤치마킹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파일로 업로드를 먼저 해주시면 여기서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에이포 용지에 가득 차지가 않았죠? 이 상태에서 사진을 가져오고 우클릭을 하시면 이미지를 배경으로 설정, 이렇게 하시면 이제 조건이라는 책 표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가 이거를 벤치마킹 하면서 참고하기가 좋습니다. 아래 페이지 추가를 하나 하시면 용지가 하나 더 추가가 돼요. 여기다가 벤치마킹의 표지를 참고로 해서 쉐어하우스 전자책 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 표지를 보시면 검정색 네모에 야광색 네모가 있고요. 비율은 오 점 오 대 사 점 오 비율로 사이즈가 배치가 되어 있고, 우측엔 제목이 있고, 이거는 아, 이런 식으로도 배열을 하는구나. 아, 저자 표시가 되어 있구나. 근데 우리가 만드는 전자책에 크몽에 올릴 거기 때문에 크몽 전자책은 표지에 저자를 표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제목 아래쪽에는 여기가 또 이제 광고판이죠. 그러니까 광고 카피라이터 같은, 또는 이 책을 홍보하기 위한 용어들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대략 이런 조건이라는 걸 감안하고 여기 에이포 사이즈에다가 참고해서 검정색과 야광색과 흰색을 활용해서 표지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네모를 만들 거라서 요소로 들어갈게요. 요소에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것들이 제일 많이 있습니다. 요소에 들어가시면 도형이 있어요. 도형에서 먼저 검정색 네모를 가지고 오려고 해요. 네모를 가져왔는데 아, 색깔이 다르지만 이렇게 에이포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아까 제가 가져온 책은 육 대 사 정도의 사이즈였는데 저는 한 칠 대 삼 정도의 사이즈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요 색깔을 여기 베이지 색깔에서 여기 보이세요? 위에도 여러 가지 색깔 팔레트가 있는데요. 우리가 벤치마킹 해온 사진을 첨부하면 캔바에서는 이 사진에 들어간 색깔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검정색을 표시할 거고, 그다음에 또 네모를 하나 더 해야 되죠. 네, 녹색 네모를. 내가 만든 검정색 네모를 복제하시면 똑같이 검정색 네모 하나 더 추가가 돼서 요거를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녹색으로 바꾸시는 것도 되고요. 이렇게 맞춤으로 하시고 맞춰주시고 좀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셔도 그대로 따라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색감을 참고해서 예, 도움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제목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때는 요소 아래 들어가시면 텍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제목 추가. 여러 가지 밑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디자인의 글꼴이 있는데 이렇게 보이는 왕관이 있고 프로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유료 멤버십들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없는 것들도 요즘엔 많이 늘어났네요. 내가 생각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 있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클릭하셔서 쓰셔도 됩니다. 여기에 넣으시고 이 상태에서 제목을 바꾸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저는 이렇게 쓰지 않으려고 하고요. 어, 예전보다 무료로 쓸 수 있는 글씨체들이 늘어났다라는 건 참 반가운 소식이네요. 저는 여기에 텍스트 사-, 지우고 텍스트 상자를 추가해서 이렇게 이 십자가를 클릭하면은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작죠? 여기 숫자를 클릭하셔서 팔십 이렇게 하면 글씨가 보이는 거고, 이 글씨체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 제주 한라산 글씨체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런 슈퍼 사이즈 글씨체를 좋아합니다. 이거 너무 두껍네요. 네버랜드도 좋아합니다. 좀 진하고 가독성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이 글씨체로 지금 갑자기 뭐가 잘못 나와서 이거를 실행 취소하면 없어집니다. 실행 취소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 단락 테스트에서 직장인 부업으로 대학가에서 쉐어하우스 운영하기. 이게 제 첫 전자책 제목이에요. 근데 이렇게 제목이 한가득 하면은 안 돼, 답답하겠죠? 이렇게 좀 줄이고, 이렇게 도형을 테두리가 나오는 것들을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줄이셔도 되고요. 여기서 숫자로 글씨 사이즈를 줄이셔도 됩니다. 제목은 길지만 제가 타겟팅하고 있는 대상들이 저처럼 직장인이자 부업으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타겟팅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목에 넣습니다. 그리고 쉐어하우스 운영하기 이렇게 놓고, 여기에 좀 전 이미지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요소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쓸 수 있는 사진들이 있어요. 사진에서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사진에서 아파트 거실, 쉐어하우스다 보니까 공용 공간을 같이 쓴다는 느낌을 좀 주려고 아파트 거실을 같이, 이렇게 좋진 않습니다만 이미지를 설명할 수 있겠죠? 이미지로. 이렇게 하고 이 밑에다가는 쉐어하우스의 강점들을 쓰고 싶어요. 이것도 요소로 가시면 여기에도 도형으로 보통 책 여기 하단에 이런 거 많이 보셨어요? 이렇게 톱니바퀴로 광고처럼 뭔가 부재, 이것도 똑같이 여기 세 번째 복제를 누르시면 똑같은 게 복제가 됩니다. 이것도 약간 유행이 있긴 한데 여기는 그런 게 없었지만 제가 본 책들, 종이책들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걸 같이 넣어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또 글씨로 텍스트를 더 추가하는 거죠. 뭐라고 추가한 이 글씨를 좀 가지고 와서, 글씨가 검정색 바탕에 검정 글씨니까 잘 안 보이죠? 그래서 글씨도 흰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사이즈가 오십팔이 너무 크죠? 뭐 한 삼십오로 바꿔보겠습니다. 화면도 좀 작은 것 같아서 한번 크게 제목 여기 홍보하고자 하는 문구를 넣는 거죠. 내 집 시 월세 받기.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주요 문구들을 넣는 거거든요. 뭐 되게 내가 유명한 사람이다. 그러면 교보문고 판매 일 위 뭐 이런 것도 되겠지만 우리는 아직 그런 그 실적은 없으니까. 네버랜드 글씨체를 제목이랑 좀 동일하게 넣으려고 하는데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글씨체가 달라지면 좀 이상하겠지만 어지럽고 통일적이지 않으면 안 좋겠지만 두 종류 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국민체조 얇게, 요거보다 형태는 비슷하지만 두께가 좀 얇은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복제를 누르면 글씨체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죠. 여기 지금 아까 보, 느끼셨나요? 검정색 톱니바퀴도 저같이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데 디자이너들, 전문가분들은 간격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캔바를 사용하면 이런 것들도 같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일 숫자 보이시죠? 왔다 갔다 하면 지금 사이즈를 체크해서 알려주기도 하고요. 내 집 없이 월세 받기 전 여학생들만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여학생 전용 쉐어하우스. 띄어쓰기를 해야 전자책의 약간 특징적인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용어들을 써, 써주시면 넘어가는 것 같아서 사이즈가 삼으로 줄였습니다. 이것도 이십삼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십삼으로 줄이고 또 뭘 쓸까요? 이거는 직장인 부업 추천. 직장인이 아니어도 되지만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대략 이 인류의 조건이라는 베스트셀러 책의 표지를 보고 이렇게 좀 따라 해봤어요. 색감이라든지 배열이라든지, 여기는 이미지가 없지만 또 이건 유명한 책이라서 이게 이미지가 없어도 몇 개의 부제만으로도 홍보가 되겠지만 우리가 만든 전자책은 유명하게 뭐 홍보된 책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면 훨씬 더 구매 타겟 들에게 전달될 확률이 높습니다. 우선 저는 이렇게 이 번 이미지를 표지로 만들 생각이고요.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공유를 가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파일 형식을 피엔지 하시고 페이지도 현재 페이지만 하세요. 지금 내가 다운받으려고 하는 페이지를 이렇게 완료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있습니다. 컴퓨터에 다운로드에 보시면 이미지가 다운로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요 에이포 사이즈의 이미지를 가지고 다운로드가 되면 네, 이렇게 나왔죠. 요건 되게 평면도입니다. 그 사이즈에 가지고 목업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캔바에서도 목업을 할 수 있긴 한데요. 이 사이트가 좀 더 편하고 익숙해서 이 사이트로 좀 소개해 드릴게요. 디아이와이 북커버스라는 사이트고 외국 사이트지만 쉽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스크롤을 삼분의 일 정도만 내리시면 이렇게 쓰리디 목업이라는 파트가 나와요. 여기서 쓰리디 book mockup. 그러면 여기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우선 저는 이렇게 싱글로 하려고 하고요. 세 번째 Your cover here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걸 선택하고 넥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브라우저에서 파일을 열어서 아까 다운받은 이미지 있죠? 요거를 이렇게 다운로드 쪽에 가면은 제가 다운받은 게 있어서 요걸 클릭해서 업로드를 하셔야 여기서도 첨부가 됩니다. 직장인 부업으로 대학가에서 쉐어하우스 운영하기 이렇게 해서 첨부했던 이미지가 나오죠. 어우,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럭셔리하네요. 대학가의 친구들이 럭셔리한 데서 살기는 어렵 쉽진 않지만 네, 이렇게 백 퍼센트가 업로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를 눌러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쭉 내려서 보시고 아래로 보시면 피엔지와 제이피지가 제가 아까 피엔지로 다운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피엔지, 제이피지로 다운받으셨다면 제이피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피엔지로 다운받았기 때문에 로 했고 이렇게 작업이 돼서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열기를 하시면 이것도 다운로드 폴더에 가시면 이제 열, 돼 있을 거예요. 가끔 에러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럴 때는 자연스럽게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디아이 북커버로 가셔서 처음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복습해 볼까요? 네, 우측에 스크롤 한 삼분의 일쯤 내리시면 여기 가운데 쓰리디 mockup이라는 게 나오고요. Free 쓰리디 mockup을 클릭하셔서 일, 이, 삼대로 할 거고 이렇게 싱글 쪽에서 저는 세 번째 거를 클릭해 볼게요. 넥스트. 파일을 업로드 해볼게요. 여기 이 이미지를 열어주고 업로드. 피엔지로 전 분명히 했고, 네, 그다음에 넥스트. 여기 아래서 피엔지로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작업이 되고 됐다고 나왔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오류가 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해보시면 똑똑한 친구니까 해줄 겁니다. 초보지만 초보스럽지 않도록 만든 에이포 사이즈로 만든 표지를 목업 이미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중요한 건데요. 다시 요거는 아까 우리가 에이포 용지에 작업을 한 표지죠. 근데 요 목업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문서에 작업하는 것을 알려드렸고, 우리가 만든 전자책은 크몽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크몽에 올리는 전자책 표지의 사이즈는 사이즈와 달라요. 육오이 사팔팔 기억나세요? 그건 어떻게 만드냐? 여기 만들기로 가시면 아까 에이포 사이즈 들어갔던 기억나시죠? 여기서 맞춤형 크기로 해주세요. 가로 육오 높이 팔팔 요 사이즈, 단위는 피엑스. 이렇게 새 디자인 만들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가로형의 직사각형인 거죠. 요 사이즈에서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방식으로 한 번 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요소로 가셔서 만약에 같은 방식으로 한다 하면 이렇게 선을 맞춰서 네모를 넣고 이제 또 요 같은 네모를 복사해서 하나 더 넣으시겠죠. 그렇지만 색깔은 다르게, 어떻게 다르게? 검정색과 형광색으로 했죠. 보이세요? 여기서 지금 저는 우리 아까 보여드렸던 검정색과 형광색으로 하려고 하는데 기본 색상만 나와 있고 사진 색상이 없죠? 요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꼭 가능하면 내가 참고하려고 하는 그 자-, 책의 이미지를 같이 올려주시는 게 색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굉장히 단순한 색깔이니까 어렵지 않지만 혹시라도 여러 가지 색깔을 하시거나 찾기가 어려운 색감이다 라고 하시면 예, 이렇게 첨부를 하시는 게 이미지 배경 설정. 오, 이렇게 되니까 되게 잘못된 것 같네요. 네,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그럼 여기서 사진 색깔이 나오죠. 검정색으로 나왔고 여기는 형광색으로 하겠습니다. 비율이 지금 검정색 네모가 더 아래에 있는 거고 녹색 네모가 위에 있는 거예요. 검정색 네모를 좀 더 위로 꺼내서 이렇게 이 녹색보다 위에 겹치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우클릭하셔서 여기에 레이어라고 있습니다. 레이어. 지금 녹색을, 녹색 거를 클릭해서 레이어 맨 뒤로 보내는 거. 뒤로 보내기 하면은 이렇게 검정색이 앞으로 나옵니다. 이해되셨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검정색 네모를 뒤로 보내볼게요. 우클릭하시고 레이어 뒤로 보내기 하면은 녹색 네모가 앞으로 나왔죠? 근데 저는 검정색을 다시 앞으로 하고 싶습니다. 레이어 앞으로 가져오기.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좀 맞췄고 여기 제목을 넣을 때도 텍스트 제목 추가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죠. 대학가에서 쉐어하우스 운영하기 요렇게 맞추고, 저는 요, 요거는 글씨체를 네버랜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껍고 진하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줄바꿈이 서자가 네, 이렇게 됐네요. 너무 꽉 차는 것 같아서 글씨 사이, 이거 사이즈를 삼십오로 줄여볼게요. 대학가에서 쉐어하우스 이 정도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이미지를 넣으려고 다시 요소에 가서 요 사진을 가져와 오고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서 넣어볼까 하는데 안 맞네요. 이런 좀 없어 보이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사진 하나 더 넣어볼까요? 사진에다가 저는 이번엔 침실을 넣어볼게요. 개인 공간이 침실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예쁘네요. 이런 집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죠? 저 이거 사진 안 하고 이렇게 할래요. 뭐 꼭 같아야 되는 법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아래 내려서 잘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꾸미면 여학생들한테 특히나 인테리어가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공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이 정도 인테리어 할 수 있는데 하는 저의 타겟 고객들도 이 이미지를 보면 이 뭐지 한번 클릭해 보겠죠. 아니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넣어도 좋겠죠. 같이 넣으면 좋을까요? 한번 넣어볼까요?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 없으시고요. 그냥 다 이거, 이것저것 해보면서 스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사실 거실을 이렇게 럭셔리하게 할 수가 없는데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이거 이렇게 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검정색 네모를 조금 줄이고 여기다 이렇게 아까처럼 도형에서 여러 가지 강조할 만한 이런 톱니바퀴들을 이렇게 내려볼까 합니다. 이거 없어도 되는데 이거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요소를 넣은 거고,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선택하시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홍보 문구 핵심 키워드가 들어가면 이게 어떤 거에 대한 내용이 있구나라는 게 독자들한테도 쉽게 어필이 되니까요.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칠십팔 보이세요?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맞춰서 여기에 부제를 넣으시면 되고요. 부제는 시간상 생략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를 이제 피엔지로 다운로드 하시면 저의 컴퓨터 파일에 저장이 되겠죠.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볼까요? 어, 알집으로 됐네요. 두 장 이상으로 다운받으면서 여기 알집으로 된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좀 번거로워서 제가 페이지로 다운로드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성격이 급해서 이런 거 제가 못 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운로드가 됐어요. 이게 크몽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총 알려드린 거는 처음에는 뭐 문서형으로 세로형으로 작업을 했고 그 자료를 가지고 목업 이미지 기억나시죠? 이렇게 목업 이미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번에는 같은 방식으로 크몽 사이즈로 육오이 사팔팔로 해서 크몽에 올라갈 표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전자책을 처음 접, 접하신다면 제가 운영하는 한나전 도서관을 구경해보세요. 한나전 수강생분들이 만든 전자책을 노션에 모아둔 게 있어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란에 보시면 노션 링크를 남겨둘게요. 에이아이 도움을 받아서 당신의 이야기를 멋지게 보여주세요. 경험과 지식을 전자책으로 만드세요. 누군가를 돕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다면 당신의 이야기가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 됩니다. 진심으로 클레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